임영웅은 세상에 영탁이라는 사람은 이거 나도 차은이처럼 됐네. 여기다 명란 넣어도 돼요. 바짝 이렇게 붙이세요. 이것도 수리하는 방법이 있죠. 어서 오세요. 이혜정입니다. 아니, 제가 오늘 계란말이를 하려고 해요. 얼마 전에 뽕숭아학당이라는 거 왜 추석 됐잖아요. 그랬더니 그때 임영웅 씨, 장민호 씨, 이찬원이 네가 왜 거기서 그 영탁 이렇게 네 명이서 달걀말이를 했어요. 근데 어머 세상에 그날 네 분 하는 거니까 너무 재밌어서 오늘 내가 그들을 한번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려고요. 똑같은 재료를 놔두고 넣고 싶은 걸 넣으라고 그랬더니 너무너무 그게 사람 성격이 다 나오는 거예요. 맨 처음에 장민호 씨가 했어요. 달걀을 5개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은 나이도 꽤 있고 오랜 자취생활을 해서 그런지 딱 겁없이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5개를 이제 했잖아요. 달걀을 이렇게 풀어요. 막 이렇게 풀면서 여기 있는 건 뭘 넣어야 될까 <laughs> 이걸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달걀김밥 할 때 반드시 달걀은 한 방향으로. 지금 저도 이거 잘못된 방법이에요. 이렇게 끈을 끊어주는 것처럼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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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여기다 이따 제가 간을 할 텐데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간을 결정할 거예요. 저는 오늘 6개 넣을래요. 내 맘이에요, 이거는. 많이 넣으면 두툼하고 작게 넣으면 얇고 그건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어느 게 맞아요? 어떤 게 해요? 없어요. 전 여기다가 진간장, 요 진간장을 한 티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소금 직접 간하는 것보다요, 간장을 하면 살짝 검어지는 그 느낌은 있지만 간이 훨씬 자연스러워요. 물론 맛간장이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미리 해서 한 1분 정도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서로 자기끼리 어우러지도록. 네 사람 다 양파 넣었어요. 네 사람 다 대파 넣었어요. 파를 4등분이나 크기에 따라서 6등분 해가지고 다지면 쉽게 다질 수 있죠. 자, 뭐 흰 부분만 하시면 더 좋아요. 사실 파란 부분이 들어가면 끈기가 생겨서 덜 좋기는 해요. 그래도 파란 것도 조금 넣어야 푸르푸르 색이 좀 나서 좋죠. 여기다 저는 그날 그 이찬원이가 넣었던 스팸, 햄 요거 넣을게요. 자, 여기다 명란 넣어도 돼요. 미나리를 넣어도 좋고 깻잎을 넣어도 좋고 계절에 따라서. 저는 봄에는 취나물을 좀 넣기도 하죠. 햄이 들어가서 밑간을 미리 안 한 거예요. 자, 여기다가 햄이 조금 짭짤하니까 여기다 간 이렇게 넣죠. 자, 이렇게 파, 양파도 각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원하는 양만큼 넣으세요. 여기다 당근도 조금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빡빡하게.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빡빡하도록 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 저는 후추 조금 넣어요. 흰 후추가 있으면 좋겠지만 어디 집에 그렇게 후추가 맨날 있어요? 설탕 한 꼬집 넣어요.
자, 이렇게 놓고요. 팬을 지난번 달걀 지단 붙일 때하고 똑같아요. 자, 이렇게 놔요. 이렇게 놓고 자, 흘려놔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첫 판이 너무 많으면 두꺼우면 잘 안 접어져요. 자, 보세요. 저는 이게 여기가 먼저 익었어요. 여기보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접어가요. 누르세요. 이렇게 또 접어요. 지금은 처음이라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걸 여기다 이렇게 벽에다 붙여요. 이거 하는데요, 성격이 천양지 차이더라고요. 임영웅은 이거 하는데 하나 하는데 40분 걸렸어요. 텔레비전 잠깐 나왔죠? 얼마나 꼼꼼한지 막 물 하나 새는 거 없이 꼼꼼하게 다 하느라고 아주 웃어서 혼났어. 바짝 이렇게 붙이세요. 바짝 이렇게 해요. 이게 건지가 많아서 조금 버금버금버금버금 해요. 제가 이런 말 하면 그건 어느 나라 말이에요? 막 다들 그러셔요. 버금버금한 거는 좀 뽀덕뽀덕 곱지가 않다는 <laughs> 얘기예요. 이게 나만의 언어인가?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 안으로 조금 넣으세요. 이음새가 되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조금만 더 익혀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찌그러져도 아무 상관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눌러서 기포가 안 생기게 하는 거. 이렇게 갖다 붙여요. 이렇게 들어가 이음새가 이어지죠. 이게 속은 썩어 문드러지든 겉만 멀쩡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잘 지시시면 돼요. 저희도 그래요. 자식 키우다 보면 그냥 애 때문에 속상해서 내 속은 진짜 막 새카맣게 타는데 나갈 때는 눈썹 그리고 막 이렇게 화장하고 뽀얗게 하고 뿔련지 바르고 아무 일도 없는 듯이 하고 나가잖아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속은 어떻든 겉만 감쪽 같으면 된다고. 가끔은요, 내가 좀 바본가 싶을 때가 있어. 이거 놓고 하면 되잖아. 왜 두 개를 들고 이러는 거예요? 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불을 꺼요. 끄고 이제 이 프라이팬에 남아있는 여열로 요거를 타지 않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요. 그대로 여기다 도마에다 엎어요. 이거 나도 진원이처럼 됐네. 이찬원이가, 진원이가 아니고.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깨졌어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수리하는 방법이 있죠. 김발이에요. 쓰는 김발을 이렇게 옮겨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딱 눌러줘요. 이렇게 시키면 하나도 틀어짐 없이 그대로. 됐지요? 그죠? 네, 이런 방법이 있어요. 맛있겠죠? 저는 달걀말이는 두툼해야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큼직하게 하나. 됐습니다.